배신이야. 배신감. 헤어질 결심. 다 증언하라. 배신감을 느낀 김성태 전 회장. 뭐 때문에 누구에게 김성태 전 회장은 배신감을 느꼈다는 걸까요? 이재명 시장, 누군가 술 먹다 김성태 전화 바꿔줬다는데 기억 안 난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나가서 인터뷰했죠. 이화영 전 지사, 쌍방울 대북송금과 전혀 관련 없다라고 다 김성태 전 회장 모른다, 관련 없다. 소위 김성태가 다 한 거야 라는 어, 입장들을 냈습니다. 연관성을 부인한 거죠. 김성태 전 회장의 측근이 한 언론 인터뷰에서 김성태는 진실을 밝히고 싶어한다. 모든 것 뒤집어 씌우려는 모양새에 배신감과 억울함을 느끼고 있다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김 전 회장이 이재명, 이화영 등에게, 이재명 대표, 이화영 전 지사 등에게 배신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주장입니다. 김성태 전 회장이 최근 금고지기에게 귀국해서 다 증언해라, 검찰 수사에 협조하라 라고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김성태 금고지기이자 매제, 쌍방울 자금관리 총괄, 은밀한 비밀을 다 알고 있는 사람, 돈과 관련된 송환 거부 소송 포기 후 그제 귀국했습니다. 검찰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배신감 때문이었을까요? 야, 아는 거 다 물어 라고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배신감. 김성태 전 회장이 배신감을 느꼈다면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혹시 이재명 대표 이런 발언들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들어보시죠.
내, 내, 제가 전에 한번 그랬죠. 내가 인연이라면 이거 내, 내 사이 본 거. 음. 도대체 저는 김성태라는 분 얼굴도 본 일이 없거든요. 음.
김성태 회장만 소환되면 이재명은 끝장날 것이다. 이러면서 변호사 대비 대납 의혹 마구 부풀리더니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해묵은 북풍몰이 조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해묵은 북풍 조작이다, 북풍몰이 조작이다 라고까지 했습니다. 김성태가 거짓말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런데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배신감을 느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비단 김성태 전 회장 한 명뿐이, 한 명박, 한 명뿐이 아닙니다. 또 있었죠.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 조사 태도 좀 바꾸신 이유가 뭔지가 궁금한데요.
제가 좀 뭐 배신감일 수도 있는데 제가 착각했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기는 참 비정하달까?
정진상과 특히 김용 이분 삐뚤어서 말은 똑바로 하라고 어? 자기들이 돈 받아가 쓸 때는 그럼 왜 갖다 썼습니까? 옛날에 알던 이재명은 그렇게 거짓말하는 사람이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참 많이 실망했습니다.
유동규 전 본부장도 이재명 대표에게 배신감을 느꼈다고 말하고 진술을, 태도를 바꿔 진술을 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동규도 김성태도 이재명 대표 등에게 배신감을 느꼈다라는 건데 김영주 의원님, 이들이 느끼는 배신감은 어떤 감정입니까?
네. 글쎄 이제 두 사람이 비슷하지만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실제로 유동규 씨가 느끼는 배신감은 두 종류인데, 물론 이재명 대표가 측근이 아니다라는 부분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김용, 정진상 이들이 과거와 같이 살아왔던 그 역사적 궤적이 있는데 자기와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갈라치기 해서 정리한다고, 혹은 심, 심지어는 나쁜 사람으로 규정하는 데 대한 배신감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성, 김성태 전 회장 같은 경우는 이화영 의원이 얼마나 이재명 대표 속에서 일치화된 얘기로서 자기를 배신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실제로 같이 도모하고 즉석에서 사실은 뭐 마닐라나 평양에서 이렇게 이화영 대표가 조금 전 지사가 수지에 말하자면 궁지에 몰리니까 그냥 순식간에 김성태 회장한테 당신이 좀 내라, 그 다음에 내가 내줄게, 이렇게 한 부분이 있는 건지, 즉 이화영의 역할에 따라서 김성태 회장의 입장에서는 이, 말하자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배신감이 좀 적을 수도 있어요.
음,
그걸 통틀어서 이화영과 저 이재명을 같이 보기 때문에 이재명 측이라고 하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보면 이제 그러한 배신감들이 우리가 다 같이 해서 도와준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대선을 위해서 그들이 한 백이십억을 쏟아부은 거 아닙니까? 그게 사재인지 기업 돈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게 다 너덜너덜해서 다 온데간데 없고, 다만 결과적으로는 김성태 회장의 경우에는 결국 돈의 쓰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흔적이 훨씬 더 많이 남을 수 있다. 유동규 씨의 진술에 비해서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김윤아 의원님, 배신감. 예를 들어 북한에 돈 보내라고 해서 김성태 전 주장에 따르면, 회장의 주장에 따르면 돈 보내라고 해서 돈 보내준 거고, 방북 비용 내라고 해서 보내준 거고, 대선 되려면 돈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돈 보내준 건데 이제 와서 나에게 다 떠미느냐, 뭐 이런 배신감인 겁니까?
그렇죠. 지금 쌍방울은 구체적으로 대북 사업을 시작한 게 없습니다. 아, 이제 대북 사업을 시도하려고 했는데 그 과정에서 뭔가 정치권의 도움이 필요하니까 그것으로 인한 일종의 사전 작업으로 계속 이 돈을 했다는 건데, 아니 돈을 지금 뭐 백삼십억 날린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이거 저쪽에서 다 발뺌하고 내가 다 그럼 이 헛짓을 했다?
본인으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런데다가 지금 금고지기가 들어온 이유는 이 돈의 출처를 밝혀줄 굉장히 중요한 핵심 인물입니다.
어.
지금 검찰에서는 이것을 회사 돈을 횡령해서 어, 보냈다라고 하는 그런 의혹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김성태 어, 전 회장 입장에서는 경기도와 일종의 사전의 공모, 계획한 것이 어, 자기 의견에 반영되지 않을 경우에는 지금 엄청나게 자기 혼자 헛짓을 한 게 돼버립니다. 어, 용납할 수 없겠죠. 지금 언론에서는 이 사람들의 헤어질 결심이라고 얘기하는데 영화 헤어질 결심은 서로 사랑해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지만 서로 사랑해서 헤어지지만, 네, 그렇죠.
음. 박찬욱 감독의 영화
아주 저는 감명 있게 봤는데 이분들의, 예, 이분들의 헤어질 결심은 사랑해서가 아니라 서로 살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상대를 어, 이게 이제는 더 이상 봐줄 수 없는, 과거에는 형제니 경제적 공동체니 형님이 잘 돼야 내가 잘 되고 이런 호용호재 하다가 이제는 사실을 밝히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른 게 아닌가.
탕웨이.
그래서 헤어질 결심을 할 수밖에 없는 좀 새로운 영화의 스토리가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이 이와 같은 논평을 냈습니다. 들어보시죠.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이 드디어 이재명 대표와 헤어질 결심을 했습니다. 김 전 회장의 마음을 바꾸게 한 것은 꼬리 자르기라는 배신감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검찰에 포획된 자들이라 표현하며 진술의 신빙성을 깎아내리려 하고 있지만 이보다 더 신빙성 있는 진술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과연 누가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을 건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한 매체에는 여러 가지 구체적인 정황들이 새롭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 김성태 전 회장 공소장에 이재명 방북 비용 대납이 적시됐다고 합니다. 공소장 내용입니다. 지난 십 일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 구속기소, 공소장 오백만 달러 경기도의 북한 사업비용 대납, 스마트 비용을 경기, 어, 김성태 쌍방울이 대신 내줬다라고 쓴 거예요. 대납 삼백만 달러, 이재명 방북 비용이라고 공소장에 적시를 했다는 겁니다. 동아일보 취재에 따르면 이외에도 뭐 외국환거래법 위반 혐의, 안부수 이화영 등의 공범 다섯 명을 적시했다라고 합니다. 공소장에 구체적으로 경기도가, 경기도가 내야 할 돈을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이 대신 내줬다, 대납, 그리고 이재명 대표 방북을 위한 비용까지 대납해줬다라고 적시를 했다라는 겁니다.